안녕하세요. 열정로즈입니다. 열정로즈의 금주의 분양단지 총정리. 오늘은 이문 아이파크 자이, 서울 입성 대단지의 기회가 왔죠. 예, 엄청난 일반 분양, 강북의 최대어라 불리는 이문 아이파크 자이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리한 분양가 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휘경자이 디센시아 때 열정로즈 멤버십 회원분들하고 예, 현장 임장을 갔었었는데요. 네, 그때 한창 외대앞역이 네, 이렇게 공사 중이었습니다. 이렇게 공사 현장 보이시죠? 근데 이게 아직 그때는 오픈이 안 돼서 이렇게 지상철을요, 우리가 이런 철길을 다 건너갔었어요. 그래서 보안요원, 안전요원이 이십사 시간 근무하시고 계셨습니다. 이 철길을 지나야지 다음 블럭으로 우리가 움직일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한창 공사 중인 휘경자이 이렇게 보고 왔고요. 네, 휘경자이 지금은 더 많이 올랐겠죠? 네, 그래서 요번에 열정로즈 멤버십 회원분들하고 함께 이문 아이파크 자이 모델하우스하고 현장 답사 다녀올 예정입니다, 여러분. 짠! 제가 여러분들 한눈에 보기 좋게 이천이십삼 년 서울이 비규제로 풀리고 분양한 단지들 다 정리를 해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바로 가독성이 좋게 여러분 이문 휘경 뉴타운 내에서 분양한 것만 딱 비교를 해드리자면 삼월에 분양했던 휘경자이 디센시아 오구 칠억 칠천칠백, 팔사 구억 칠천육백이었고요. 팔월에 분양한 래미안 라그란데가 팔억 팔천팔백, 그다음에 팔사가 십억 구천구백. 자, 직전 분양단지보다 거의 일억씩 올라서 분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시월에 이제 드디어 분양을 하는 아이파크 자이가 일, 이 단지, 삼 단지 최고층의 가격이 달라서 제가 두 칸으로 기입을 했고요. 여러분 아무래도 일, 이 단지 선호하시겠죠? 일, 이 단지의 오구가 구억 사천팔백팔십팔만 원, 그 다음에 팔사가 십이억 천이백팔십사만 원의 분양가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분양가가 지금 계속 여기서부터 일억씩, 일억씩 네, 오른 셈인데요. 휘경자이로부터는 거의 이억 가까이 분양가가 올랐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휘경자이 당첨되신 분들이 가장 위너죠. 그래서 언제나 제가 먼저 당첨되는 게 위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러면 이제 십이억까지 나왔는데 뭐 청약 넣을 가치가 없나? 예, 그렇지 않죠, 여러분. 수년 뒤에 분양할 뭐 이문 사 구역 같은 경우는 분양가는 훨씬 더 비싸게 나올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이제 강북의 굵직굵직한 대어들의 분양을 기다리시는데 공덕 일 구역, 라체르보 푸르지오 서밋, 청계 리버뷰 자이 이런 단지들은 분양가가 더 비싸게 나올 겁니다. 십사억이 넘게 나올 예정이라는 것도 여러분 예, 참고하시고요. 이문 아이파크 자이 같은 경우는 일반 분양이 천오백 세대로 여러분 당첨되기 어떻게 보면 저가점자분들이 좋은 기회가 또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이 가격 비싸다고 하면은 분양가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예, 그리고 이걸 입주권을 사신다고 해도 입주권이 거의 지금 이 분양가 육박한 십일억 후반대 이런데 예, 초기 투자금이 거의 칠, 팔억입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목돈이 없는 분들은 이문휘경 뉴타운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당첨되시는 게 십 퍼센트의 계약금으로 이 백 퍼센트의 권리를 가질 수 있는 게 청약이기 때문에 어, 가용자금이 적은 분들 이 청약으로 내 집 마련하는 좋은 게 예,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유닛 한번 살펴볼까요? 유닛 빠르게 살펴볼게요. 제가 일, 이 단지 유닛, 삼 단지 유닛을 좀 구별해서 포스팅을 해놨습니다. 자, 바로 아홉 평짜리입니다. 네, 참 귀엽죠? <laughs> 침실 겸 방 하나네요. 네, 주방, 식당, 현관입니다. 자, 사일 타입 요거 십팔 평이었죠? 요 정도만 돼도 저는 일, 이인 가구, 예, 애기 없는 신혼부부들이 충분히 거주할 만하다라고 보고요. 요건 오억대, 예, 최고층 오억 팔천대였습니다. 자, 그 다음 오십구 에이, 오십구 에이 원인데요. 에이 원, 에이 투로 또 나뉩니다. 평범한 쓰리 베이 구조입니다. 그 다음에 에이 투 거의 흡사하죠. 예, 평범한 쓰리 베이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십구 씨 타입, 이 아이도 거의 또 평범한 쓰리 베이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B가 타워형인데요. 비 원이 예, 타워형이에요. 거실은 한쪽으로만 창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 투, 예, 거의 흡사한데 약간 뭐 현관의 위치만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팔십사 에이 볼게요. 자, 일, 이 단지에 들어가는 팔십사 에이, 예, 쓰리 베이 구조이네요. 네, 안방에 작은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 주방이 그래도 오구보다는 조금 더 예, 넓은 폭으로 잘 구성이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팔십사 비 타워형이네요. 예, 타워형인데 알파룸이 있습니다. 안방 옆에 알파룸이 있는 게 팔십사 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팔십사 씨는요, 예, 알파룸은 없지만 예, 바로 침실 이 앞쪽에 팬트리가 있습니다. 예, 팬트리로 구성하셔도 되고 알파룸으로 쓰셔도 되겠죠. 그래서 요 차이가 B와 C의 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백이 에이 요거 이 층 딱 한 세대 남은 거죠. 어, 백이 정도 되니까 예, 평면이 좀 좋네요. 판상형 포베이에 알파룸까지 있습니다. 백이 에이 요거는 좀 엄청난 치열한 경쟁이 예상이 되죠. 그 다음에 펜트하우스입니다. 백이 펜트, 네, 가장 높은 층에 들어가게 되죠. 요것도 딱 한 세대라 치열한 경쟁 예상이 됩니다. 자, 삼 단지 유닛 볼까요? 저는 삼 단지가 타운하우스 느낌으로 이제 저층으로 돼서 큰 폭의 뭐 테라스가 좀 주어지는 줄 알고 기대를 했는데, 네. <laughs> 평범하죠. 예, 평범한 쓰리 베이에 일, 이 단지하고 비슷한 평면인데 이게 분양가가 더 비싸서, 아, 솔직히 삼 단지 청약이 잘 됐지. 예, 저도 의구심이 듭니다. 물론 일, 이 단지는 예, 당일 완판이 다 될 겁니다. 요게 오십구 디 타입이고요. 그 다음 요게 오십구 이 타입입니다. 예, 평범한 쓰리 베이입니다. 그 다음 자, 이게 오십구 에프죠. 예, 특이하게 꺾인 평면이라 오십구 타입에서는 좀 가장 인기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 다음 팔십사 디. 그러니까 알파벳 뒷자리들이 여러분 삼 단지로 예, 배정이 된다는 거 기억하셔요. 판상형 쓰리 베이 구조죠. 그 다음 팔십사 이.
또한 예, 평범한 예, 쓰리 베이 구조입니다. 그 다음에 에프지가 평면이 정말 예뻐요. 근데 에프지가요, 그래서 분양가가 더 비쌉니다. 예, 십삼억 후반 이렇죠. 판상형 four bay고요. 예, 쓰리 베이보다 훨씬 더 평면이 우수해서 선호할 것 같은데 분양가는 더 비싸다는 거 기억하시고, four bay는 다 삼 단지에 예, 몰빵 몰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평면이 우수한 건 G입니다. G인데 이게 사 층의 가격이 십사억 사천이라는 거 알고 청약하셔야 되고요. F보다 더 좋은 건 드레스룸이 더 크고 깁니다. 주방복도 더 시원하고요. 그래서 F하고 나란히 보시면 G의 평면이 훨씬 더 훌륭하다는 거 여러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난 꼭 판상형 four bay에 당첨되고 싶어. 그러면은 삼 단지 에프지를 넣어야 된다는 것도 참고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게 구구 타입인데요. 요것도 삼 단지에만 들어갑니다. 근데 구구 타입 치고는 <laughs> 조금 평면은 개인적으로 아쉽다. 평범한 판상형 쓰리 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지 배치도 한번 살펴볼까요? 짠, 제가 좀 편집을 해봤는데요. 요게 일 단지, 요게 이 단지인데, 예, 조합원님들이 일 단지를 많이 가져가셨어요. 그러니까 일 단지가 가장 선호하는 단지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팔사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오구를 넣으시면은 일 단지, 이 단지 어디에 당첨될지 모르는데요. 팔사를 넣으시면은 이 단지에 무조건 당첨 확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오구 에이, 비 합쳐가지고 삼백구십팔 세대가 일 단지에서 일반 분양이 나오고요. 이 단지가 많죠, 압도적으로요. 예, 총 구백삼십오 세대인데요. 이 소형들이 또 이 단지에 들어가고요. 오구 A, B, C 골고루 이 단지에 들어가고요. 팔사를 여러분이 넣었다 그러면 무조건 이 단지에 당첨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백이 A하고 P, 펜트죠. 이것도 이 단지에 배정이 되게 됩니다. 짠! 삼 단지입니다. 삼 단지에 바로 이제 알파벳 뒷자리들이 들어가는데, 어, 여러분들 흐려서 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이제 확대해서 보니까 여기에 이제 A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게 홈페이지 상의 오류로 보입니다. 왜냐면 D E F가 이 삼 단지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좀 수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여기는 A가 안 들어갑니다. 알파벳 앞자리들 안 들어가고 다 D E F가 들어간다는 거 여러분 잘 참고로 보십시오. 자, 그리고 일부 테라스가 있는 삼백칠 동 같은 경우는 테라스도 주는데 우리가 아까 평면으로 확인했을 때는 이렇게 테라스를 주는 거는 사실 육안으로는 확인이 안 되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이십칠 일에 모델하우스가 오픈을 하면은 가셔서 모형도 보면서 파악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동호수 배치도 보겠습니다. 짠! 일 단지. 자, 요렇게가 일반 분양이 나오는 거고, 여기 비어있는 게 조합원들이 가져가신 건데요. 그래도 예, 상당히 높은 층을 <laughs> 예, 주셨어요. 래미안 라그란데보다는. 그래서 최고층이 여러분 한 이십 층, 이십 층 일 단지에 여러분들이 오 구에 당첨되신다면은 이십일 층까지도 당첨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 단지가 일반 분양이 훨씬 많습니다. 여기는 뭐 삼십육 층까지도 당첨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팔사도 있기 때문에 팔사를 넣으시면 이 단지에 당첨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최고층 삼십육 층도 당첨될 수 있다. 기억하십시오.
자, 삼 단지는 여러분 <laughs> 타운하우스 느낌이라 예, 제일 높은 게 사 층입니다. 커뮤니티 대단지니까 커뮤니티도 잘 해놨겠죠? 실내 체육관부터 피트니스, 사우나까지 다 들어가서 하게 됩니다. 근데 예, 수영장은 없어 보이네요. 네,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짠! 자, 현장입니다. 모델하우스는 현장에 있는 걸로 알고요. 시월 이십칠일에 오픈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열정로즈 멤버십 회원분들하고 저는 같이 임장 다녀올 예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홍보 영상도 한번 보시고요. 여러분, 강북의 최대어 드디어 이문 아이파크 자이가 예, 분양을 시작합니다. 어, 제 예상대로 분양가는 십이억이 나오는데 솔직히 삼 단지의 십사억 가격은 예, 저도 좀 놀랐습니다. 근데 어쨌든 일, 이 단지의 분양 완판은 예, 아무 이상 무 이렇게 보고요. 그동안 이제 많이 기다렸듯이 여러분 부적격 안 맞도록 제 영상 꼼꼼히 보시고 청약 공부하셔서 당첨이라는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열정로즈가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첨으로 가는 지름길 열정로즈의 강의 프로그램이 궁금하신 분들 요거 클릭 한번 눌러주시고요. 열정로즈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풍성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